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육성이 잘 안되는 트레이너님들을 위해 만들어 봤는데요. 육성을 하시다가 목표 레이스에서 떨어지는 건 물론이고 일반 레이스조차 이기지 못해 분통함 감추지 못하셨을 건데요. 먼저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육성을 직접 자기 손으로 몇 번 경험을 해보신 후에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경험이 쌓이고 어떤 상황이 와도 유연하게 풀어나가는 훈련 경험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트레이너라고 하잖아요. 아무튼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성을 시작하기 전에 스탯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스피드는 최고 속도를 의미하며 301, 601, 901부터 스피드의 보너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성에 관해 많은 질문을 해주셨을 때 스피드 600, 스태미나 600, 파워 600을 맞추라고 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601부터 쓸만하거든요. 그리고 또 666을 맞추면 경기가 매끄럽게 진행됩니다. PVP 기준으로는 무조건 1200을 가까이 만드는 스탯이며 거리 속성이 S일 경우 해당 거리에 스피드 보너스가 5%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스태미나입니다. 많은 트레이너분들이 간과한 스탯인데요. 달리기 위해 필요한 체력 또는 지구력, 스태미나를 의미합니다. 출전하는 거리에 따라서 거리가 길 때 스태미나가 부족하면 뛰지 못하며 스킬조차 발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트레이너분들이 목표 레이스에서 졌다고 하면 대부분의 이유는 스태미나에 있습니다. 이 스태미나는 스피드랑 파워가 높으면 소모량이 커지며 출혈발 지연, 흥분, 경합 등 경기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당하면 또 스태미나 소모량이 커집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리에 따라 필요한 최소 스태미나가 있으며 스킬 발동할 때조차 스태미나를 소모합니다. 그리고 스태미나가 많으면 많을수록 라스트 스퍼트에 빨리 들어가며 이는 경기의 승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스탯입니다. 그렇다면 거리별 적정 스탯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1섭에서 썼던 방법으로 어떻게 보면 꿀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적정 스태미나 계산법. 거리 곱하기 3을 하신 후 0을 빼세요. 이게 뭔 소리냐고요? 1800m 경기일 경우 1800 곱하기 3은 5400이죠. 거기서 뒤에 0을 빼면 540이 됩니다. 이것은 힐스킬을 제외한 PVP 적정 스태미나입니다. 만약 3200m 경기일 경우엔 3200 곱하기 3은 9600에 0을 빼면 960이 힐스킬을 제외한 PVP 적정 스태미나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PVP가 아닌 육성이 목적이시라면 거리 곱하기 3에 뒤에 0을 빼신 후 200을 더 빼시면 됩니다. 뭔가 수식이 늘어났죠? 장거리 3200m라면 3200 곱하기 3을 하시면 9600이 되죠. 거기서 뒤에 0을 빼면 960이 되며 거기에 200을 마저 빼면 760이 됩니다. 이것은 힐스킬을 제외한 육성 적정 스태미나입니다. 만약 원호의 마에스트로 같은 걸 배웠다면 적정 요구치는 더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거는 스피드 1200, 파워 1200 기준이므로 스피드랑 파워가 더 낮다면 스태미나 요구치는 더 줄어듭니다. 이렇게 해서 적정 스태미나 계산법을 알려드려 봤는데 거의 야매 수준이라 참고만 하시길 바라며, 세 번째로 파워입니다. 이 파워는 기믹이 존재하는데 제 개인적인 주관이 99% 함유되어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워는 가속력, 코너링, 몸싸움, 1등을 유지하려는 힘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가속력은 무엇이나 최고속도로 가기 위한 가속도입니다. 스피드가 높고 파워가 낮으면 최고속도로 끌어올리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며 스피드가 낮고 파워가 높으면 최고속도가 금방 돼 고르시를 파워만 찍었더니 몸싸움도 잘하고 최고속도를 금방 찍어 이기는 경우가 있으며 스피드가 1200인데 파워가 600이면 경주에서 계속 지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먼저 표로 보시겠습니다. 스피드별 최고속도가 있습니다. 근데 스피드별 속도 차이는 이렇게 갭이 크지 않고 정말 미세하지만 눈에 보기 좋게 늘려봤습니다. 최고속도를 내기 위해서 파워 600을 줘보겠습니다. 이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최고속도까지 시간이 더 걸린다는 걸 알기 쉽게 만든 표입니다. 파워 600으로 가속 후 예를 들어 10초 후에는 스피드 600짜리는 최고속도에 도달을 하지만 스피드 800에 파워 600으로 가속하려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것은 스피드랑 파워의 괴리가 클수록 시간이 늘어나게 되며 스피드 900, 파워 600, 고르시가 스피드 600, 파워 600한테 지는 경우가 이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스피드랑 파워는 같게 맞춰주는 게 중요하며 지능을 올리시는 분들이라면은 지능을 챙기느라 파워가 부족할 텐데 이것을 가속 스킬로 메꿔줍니다. 보통 라스트 가속은 마지막 직전 전에 코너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때 가속 스킬이 터져준다면은 가속은 곱연산으로 계산돼 파워가 부족해도 최고 속도로 이끌어줍니다. 그래서 도주 선행한테는 마루젠의 고유기는 정말 국밥입니다. 다음으로 코너링인데 파워는 완벽한 코너를 만들어줍니다. 파워가 부족하면 코너 돌다가 인코스를 안 타고 밀려나가게 되고 파워가 높으면 몸싸움을 잘해 선두싸움을 쉽게 이길 수가 있으며 근육 말딸들한테 부딪혀도 쉽게 안 밀려나며 스태미나 소모가 줄어듭니다. 하지만 파워가 낮다면 어깨 한 대 맞고도 종이처럼 밀려나며 근육들한테 맞으면 속도도 떨어지고 스태미나 소모도 늘어납니다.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에는 경기장 적성에 영향을 받으며 잔디가 S랭크일 경우 파워가 5% 보너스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근성은 효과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로 스태미나를 전부 소모했을 때 근성을 달립니다. 사람들도 피곤한데 뭔가 일을 끝내고 자는 것도 근성의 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라스트 스퍼트 때 근성이 있으면 경쟁력이 좋아지는데 이 수치가 매우 낮은 수치로 차라리 근성을 찍을 스탯을 파워에 찍는 게 더 낫습니다. 1주년 후에는 패치가 되어서 근성 601과 901이 라스트 스퍼트 때 눈에 띄게 차이가 나며 이것은 1주년 이야기이므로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지능입니다. 1섭 초반에는 지능이 뭔지 몰랐으나 추후 앱을 뜯는 사람들이 나타나 지능의 중요성을 알려준 후로 지능붐이 불게 되는데요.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스킬 발동률, 경기장을 잘 파악할 능력, 흥분 상태와 출발 지연 확률의 감소를 보여줍니다. 먼저 스킬 발동률은 지능 400까지가 가장 많이 오르며 401부터는 스킬 발동률의 상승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지능을 찍기 힘든 중장거리마도 300에서 400은 찍어줘야 어느정도 스킬이 발동됩니다.
다음으로 경기장을 잘 파악할 능력이란 흐름을 잘 파악해 마곤을 피해가며 적절한 위치로 이동하며 좋은 위치를 잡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흥분 상태와 출발 지연의 확률을 감소해 흥분 상태 같은 경우 스태미나 소모가 엄청 높아지게 되는데 이를 방지해 우승으로 쉽게 이끌며 또 출발을 잘해서 출발 지연을 안 뛰어 도주라면 선두 싸움에 유리하게 이끌어갑니다. 이러한 이유로 도주 단거리, 마일 같은 경우 스태미나가 필요가 없어 지능을 찍는 경우가 많은데 단점이 있습니다. 파워 훈련이 잘 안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챔피언스 미팅 마일 때 지능 수루젠 2명이 파워 1200 박신호한테 둘 다 어깨를 맞고 힘을 못써 박신호가 1등을 해버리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은 그렇게 자주 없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능 같은 경우에는 각질의 영향을 받으며 S랭크일 경우 지능이 10% 보너스가 있습니다. 덤으로 이제 각질과 거리별 스탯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태미나는 스피드 1200, 파워 1200 기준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적정 스태미나의 계산법으로 스파가 낮다면은 스테는 더 낮아도 됩니다. 다음으로 스피드랑 파워는 어느 각질이든지 지능을 쓰는 육성을 제외하고는 스피드, 파워는 높아야 하지만 초반에는 1200, 1200이 불가능하므로 스피드를 파워보다 100 정도 높게 세팅하며 선행은 다른 각질보다 페널티가 많아서 100 정도 추가로 높아야 합니다. 300을 찍어도 다른 각질은 이기는 경기를 선행은 자주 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테를 먼저 맞추고 스피드랑 파워에 투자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800, 600, 800 또는 700, 700, 700으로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쉽게 육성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능 같은 경우에는 단거리, 마일을 제외하고는 스태미나를 올리느라 찍을 기회가 적어 적어도 300에서 400은 맞추며 단거리, 마일은 파워를 포기하고 지능을 1200 찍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킬 팁은 지금 주제와는 맞지 않아서 다음 2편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도주의 스킬로는 스타트 스킬, 가속으로 터다지기, 이거는 패시브 스킬 3개를 터트리거나 스타트 하나와 패시브 2개를 터트리면 발동하는 가속기로 상당히 좋고요. 마우젠스키의 고유기, 속도로는 직선, 코너, 전방, 추월을 당했을 때 맥퀸의 고유기로 볼 수 있습니다. 선행의 가속 같은 경우에는 마루젠스키의 고유기, 속도로는 직선, 코너, 전방, 피추월, 추월, 스페셜 위크의 고유기로 볼 수 있고요. 선입과 추입은 한꺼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속은 중반 스킬이 좋고요. 속도는 직선, 코너, 후방, 추월, 추격, 그리고 노돌프의 고유기나 골드십의 고유기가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성이 안되요 1편 스트편을 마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2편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